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야!
뭐가 있냐면 다라라고 하나? 여기서 한국에서는 이만한 거 보고 그 이제 그 다라라고 하잖아요. 근데 북한에서는 소래라고 하거든요. 소래. 그리고 지금도 엄마는 가끔 이제 조카를 이제 우리 엄마가 할머니니까 이제 손주를 이제 씻길 때 사라라고, 아니 사라가 아니라 여기 뭐 여기서 뭐라고 이만한 거 보고 다라라고 하는 거 맞죠? 다라 갖고 와라 이래야 되는데 다라 아닌가? 뭐라 그러죠? 이만한 거기다가 물을 떠놓고 이제 애기들 씻기는 뭐라 그러죠? 그거 보고 한국에서는 대야예요? 대야야? 물을 이만한 큰 그릇에다가 물을 떠놓고 물을 해놓고 이제 애기들 샤워시키는 거 보고 세숫대야? 냄비? 아니 냄비 아니고 큰 세숫대라고 한다고? 근데 북한에서는 그거 보고 소래라고 하거든요. 소래? 소래 가져와 소래 이러거든요. 여기서는 접시라고 부르면 북한에서는 사라라고 부르고, 그리고 여기서는 그거는 똑같죠. 여러분은 그릇이라고 부르잖아. 북한에는 사발이라고 부르거든요. 이것도 똑같아요. 사발이라고 불러요. 그 밥 푸는 거, 밥 푸는 미원. 한국에서 이제 마트 가서 미원을 사와야 돼. 근데 북한에서는 그거 보고 만내기라고 하거든요. 그럼 마트에 내가 처음에 한국에 와가지고 마트에 가가지고 미원 주세요가 아니라 만내기 주세요 이랬더니 마트 아줌마가 이제 장사하는 그분이 만내기가 뭐예요 이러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나는 그 설명할 방법이 없어서 그 있잖아, 그 소금처럼 생겼는데 그 이제 얇아가지고 왜 있잖아, 그거 몰라요? 그거 소금처럼 생긴 거, 그거 미원 아니면 만내기 막 이랬어. 그랬더니 혹시 그 뭐 설탕 말하는 거예요? 또 이러는 거 아니? 아니 설탕 아니고 설탕은 동그랗고요. 그 미원 그 이제 만내기는 살짝 조금 이렇게 길어요. 이랬더니 혹시 미원 보고 하시는 거예요? 이러는 거야. 미원이면 미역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미역국 끓일 때 그 미역인 줄 알았어. 그 사람이 말하는 게. 그래서 아니 미역 말고요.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했거든요. 근데 아줌마가 일단 따라와봐요, 따라와봐요 이러더니 그걸 보여주시는 거야. 근데 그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북한에는 이거고 만내기라고 부르고 한국에서는 미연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누룽지라고 하잖아요. 한국에서는 이제 밥을 하고 나서 이제 밑에 이제 깔아놓은 그거 뭐 미연이란다 또 까마치라고 북한에서는 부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누룽지라고 부르잖아. 그래서 까마치와 누룽지처럼 이런 그 차이 언어가 또 있어요. 그래서 못 알아듣는 것도 있고 언어가 달라가지고 이게 뭔가 싶은 것도 있고 이제 알아듣는 것도 많고 대부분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게 언어 차이가 좀 이제 우리가 이제 만들어낸 그런 단어가 좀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근데 다마 같은 경우에는 일본어잖아. 일본어란 말 처음 알았지만 북한에서는 다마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서 다마라고 부른다더라고. 일본 사람들이 한국인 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이 옛날에 이제 북한으로 쳐들어와가지고 한때 살다가 좀 이제 누리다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 분들이 할머니들이 이제 그 일본어로 쓴 것 같아. 다마라고 많이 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이제 그걸 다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고, 전구 보고 다마라고 하고 있었거든요, 북한에서는. 그런 식으로 언어가 좀 다른 게 있어요.